2015년 6월 7일 스웨덴 블룸베르크. 카페 아르바이트를 마친 17살 리사가 퇴근길에 감쪽같이 증발합니다. 오후 6시 23분 곧 갈게요 라는 문자가 마지막 신호였습니다. 아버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리사의 스쿠터에는 열쇠가 꽂혀 있었고 카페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직감한 가족은 그 즉시 경찰에 실종 신고를 접수합니다. 스웨덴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고 역사상 최대 규모인 900여 명의 민간 수색대가 투입됩니다. 이들은 카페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샅샅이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다음 날 숲속 수풀 사이에서 리사의 휴대폰 케이스 조각이 발견됩니다. 수색대가 범위를 좁혀가자 찢어진 영수증, 깨진 시계, 그리고 리사의 장갑 한 짝이 연달아 발견됩니다. 놀랍게도 발견된 물건들을 지도에 표시해보니 모든 화살표가 단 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카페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마르토프 농장이었습니다. 경찰이 탐문 수사를 위해 농장에 진입하려 하자 동생인 네리우스가 과도할 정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며 앞을 막아섭니다. 여긴 볼 게 없으니 당장 나가라며 수색대를 위협하기까지 합니다. 수상함을 느낀 경찰은 그의 행적을 정밀 분석합니다. 그는 사건 당일 알리바이가 전혀 없었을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카페 여직원들을 창문 너머로 훔쳐보는 기행을 일삼아왔습니다. 결정적으로 농장 구석에 방치된 낡은 헛간 문틈에서 억지로 뜯어낸 흔적이 발견됩니다. 경찰은 잠긴 문을 강제로 개방하고 내부로 진입합니다. 먼지 쌓인 농기구들 사이 좁은 작업용 로커 안에서 실종 닷새 만에 리사가 발견됩니다. 안타깝게도 그녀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현장은 범인의 잔혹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농장 내부 일명 도축실이라 불리는 밀폐된 공간에서 리사의 DNA가 다량 검출되었습니다. 네리우스는 치밀하게 락스를 뿌려 흔적을 지우려 했지만 과학수사의 눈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리사의 옷 안쪽과 밧줄 매듭에서 네리우스의 DNA가 명확하게 검출되었습니다. 분석 결과 그는 리사를 강제로 제압하여 헛간으로 끌고 간 뒤 성폭행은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의 컴퓨터에서는 가학적인 영상물들이 쏟아져 나왔고 심지어 아내가 집에 있는 상황에서도 충동을 이기지 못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모든 증거가 그를 지목했지만 그는 체포되는 순간까지 경찰이 증거를 조작했다라며 뻔뻔하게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재판부는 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하지만 피해자 가족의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감 중이던 네리우스가 본국인 리투아니아로 이송을 요청했는데 이 과정에서 리투아니아 법원이 형량이 너무 무겁다라며 징역 15년으로 감형해버린 것입니다. 스웨덴 전역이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천인공노할 범죄자가 고작 15년 뒤에 자유의 몸이 된다는 사실을 누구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거센 비난 여론 끝에 재심이 열려 다시 무기징역이 확정되었지만 정의는 엉뚱한 곳에서 실현되었습니다. 교도소 이송 직후 네리우스가 동료 수감자들에게 공격을 당해 사망한 채 발견된 것입니다. 법이 주저하는 사이 사적 제재가 그 마침표를 찍은 셈입니다.